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저는 원래 몸이 순환이 잘 안 되기도 하고 그리고 다리가 항상 너무 잘 부어요. 아침과 저녁과 다리 두께 차이가 너무 비교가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잠잘 때 뭔가 다리에 쥐도 자주 나고 그리고 뭔가 뻐근해요. 이 발이, 다리가 순환이 잘 안 되니까. 그래서 제가 요 지압 슬리퍼를 이제 신고 활동을 하려고 합니다. 요거를 신으면은 여기 보면은 이렇게 지압이, 발바닥 지압이 잘 되게 이렇게 생겼어요. 제 발 사이즈에 맞게 주문을 했고요. 요거를 신고 생활을 하면은 다리 그런 붓기가 좀 빠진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다리가 뭉치면은 미관상도 안 예뻐 보이지만은 이제 좀 건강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요거를 신고 활동을 해볼게요. 그래서 엄청 다리가 부어 있습니다. 진짜 엄청 딱딱해요. 제가 또 앉아서 근무하는 시간이 길다 보니까 다리를 더 움직이는 그런 시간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 지압 슬리퍼를 아무래도 신고 앉아 있거나 아니면은 걸어 다닐 때에도 그냥 걷는 것보다 확실히 발바닥에 이렇게 압력이 가해지니까 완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또 좋은 게 키높이 효과도 있고 이 쿠션감도 있어서 저희 집에서 신기에 완전 안성맞춤입니다. 그러면 요거를 신고 한번 청소도 하고 일상생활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저는 프리랜서라 집에서 업무를 하는데 업무 중에도 이 슬리퍼를 착용하고 업무를 하고 있고 그리고 집안일을 할 때에도 이 슬리퍼를 착용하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또 운동을 다니고 있는데 운동 가서도 이 슬리퍼를 신고 생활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여배우 연예인들이 붓기관리템으로 지압 슬리퍼를 애용하고 있다고 해서 저도 사용해봤어요. 어디든 캐주얼하게 매칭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완전 좋아요. 프렛 붓기 지압 슬리퍼는 힘들게 마사지하지 않고 신는 것만으로도 간편하게 붓기 관리에 도움을 받을 수 있고 혈자리 맞춤 돌기로 지압이 정말 잘 되는데 가벼워서 발목에 무리가 없어요.
이렇게 집에서 또 착용을 하고 있고 확실히 다리 부종이 어제보다 많이 빠져서 다리가 가벼워요. 쿠션감도 있어갖고 실내 슬리퍼로 완전 좋아요. 그래서 직장인 분들이나 아니면은 집에서 집안일 하시는 주부님들 이거 신고 한번 활동해보세요. 정말 다리가 가벼워집니다. 음.
다리 붓기가 쫙 빠지니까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도 지압 슬리퍼 찾고 계신다면 추천드려요.
오전과 오후 다른 종아리 두께 등으로 고민이었는데 세인트새틴 지압 슬리퍼가 도움이 많이 되었어요. 지압 슬리퍼로 혈액순환은 물론이고 발건강 관리에도 도움이 되고 또 다리 붓기가 나아지니까 피로에도 도움이 돼요. 신기만 해도 다리 붓기 쫙! 붓기 고민엔 세인트새틴 지압 슬리퍼를 신어보세요. 현재 자사몰에서 구입하면 한정수량 특가로 더 저렴하게 살 수 있으니 자사몰을 방문해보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